하나님의 음성을 쉽게 들으려면 안정된 심령이 되어야 가능합니다. 안정된 심령이란 외부의 환경의 변화에 동요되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에게 집중하는 성령 충만한 상태를 말합니다. 이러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감정이 안정이 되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우리의 혼적인 감정은 영적인 생활에 지대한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혼적인 감정이 동요되거나 잘못되기 시작하면 이성의 분별을 잃게 됩니다. 이성의 분별을 잃게 되면 사람의 육체가 됩니다. 사람의 육체가 되면 가차없이 옛사람이 주인이던 귀신이 역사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귀신이 생각과 감정을 주장하면서 사람을 혼돈되게 합니다. 이 혼돈된 감정으로 인해 선택을 잘못하게 됩니다. 이러한 감정을 따라 인생을 살게 되면 가야 할 길을 잃고 맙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하는데 감정이 동요되어 자신을 제어하지 못하고 순간에 육체가 되어 하나님과 교통이 끊어지니 귀신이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감정은 우리를 움직여서 실제 활동을 반응에 나타나 조정합니다. 감정은 일련의 사건으로 충격을 받으면 마음, 감정이 기억되며 기억된 감정은 특정 사건으로 해상만 해도 그때와 같은 감정이 반복되어 심정, 신체적으로 이성에 충격을 받은 상황이 재현됩니다. 감정은 일련의 사건으로 충격을 받으면 마음, 감정이 기억되며 기억되는 감정은 특정 사건만 회상만 해도 그때의 감정이 반복되어 심정, 신체적으로 육체가 되어가지고 귀신이 역사하는 상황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분노와 혈기가 툭 튀어나오는 겁니다. 실수라는 겁니다. 우리 분노와 혈기의 원인을 말씀과 성령으로 찾아서 치유하는 내면을 치유해야 됩니다. 내적 치유를 받으라는 얘기입니다. 내면의 상처 치유의 말로 우리 영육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저의 개인적인 견해로는 모든 그리스도인은 먼저 교회에 들어오면 기도를 뜨겁게 하여 불같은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마음속에 무의식의 상처를 내적 치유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면의 상처가 있으면 하나님과 영의 통이 열리지 않고 깊은 영의 기도가 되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목회자 성도는 필히 내면의 상처를 치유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심리적 감각이란 외부 또는 내부 상황에 대해 사건을 이해하거나 느끼거나 반응하기 직전의 상태로 사람의 정서와 직접적 관계가 있습니다. 신체적 감각은 인간의 신경계통으로 느껴지는 본능적 감각을 말합니다. 그래서 두 분야의 감각은 서로 영향을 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정신적 상황에 상처를 받으면 혈압이 오르거나 숨이 가빠지는 신체적 반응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말씀과 성령으로 심령을 치유하여 안정된 심령을 만들려는 의지적인 노력을 해야 됩니다. 안정된 감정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의의 병기가 되셔서 하나님에게 쓰임받고 하나님 주시는 복을 거둬들이시기를 바랍니다. 감정은 영적인 생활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서 고통을 당하시면서까지 우리에게 인내의 본을 보이시면서 성령 음성을 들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음성을 쉽게 들으려면 안정된 감정은 필수입니다. 그래야 사람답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성령으로 심령을 치유하여 안정된 감정을 유지.